안에 한번 보여줘.
드시고 가시면 혹시
네. 네.
꿀이랑 뭐 먹어?
음, 이것도 궁금하고.
청보리 샐러드? 음. 바게트 이것도 맛있어 보인다.
응, 맞아. 진짜 같아. 냄새가 너무 좋아.
오, 우와.
그냥 자기 먹을 만큼만.
음.
음, 맛있다. 응.
음!
좀 새콤한 맛 있지?
근데 너무 맛있는데?
맛있어?
어. 템페.
그러니까 아니 내가 그래서 이거를 장소 만나서도
혹시,
도 추천드리고요. 낫또 좋아하시면 낫또도 괜찮으시고 약간 무난한 게 많이 나가는 거면 이거예요.
음, 너무 귀여워. 안에 한번 보여줘.
연기 나는 것 봐. 뭐야?
음, 김이 풀풀. 응.
무 샌드위치.
맛있어?
맛있어.
상상이 안 가는 맛인데?
괜찮은데?
먹어봐야지.
이거 너무 조심해, 조심해.
음! 맛있는데?
응, 맛있어.
야채 맛인데 맛있다.
응.
스물여덟 살 때 나 뭐 하고 있었지? 스물여덟 살 때 일했지. 그 십이월에 알게 됐어.
야, 나온다.
십이월.
커리 이거 우리 아까 먹은 건가 보다.
그건가 봐. 비건 커리.
이렇게도 파네. 맛있어.
알러리 버스.
브루나이 다루살람 대사.
이번 정류소는 자하문 터널 입구 석파점입니다.
다루살람? 이름 어렵다.
다음 정류소는 하림각입니다. This stop is 자하문 터널 석파점. 승객 여러분, 예약자.
응, 여기로 들어가면 된다.
생일 파티에도. 어, 이거, 이러, 이거 초록병 뭐야?
오, 소주 아니야?
소주인데? <laughs> 아니, 얘 봐.
열보다.
너는 여기, 여 중에서 어떤 도도새가 되고 싶어?
여기서?
어.
내 거. 난 지금은 얘.
어, 유유자적?
난 여기 누워있는, 어.
나는 얘.
넌 들어?
나 얘 아니면 얘.
악기에 대한 열망.
나는,
원픽 뭐야, 원픽.
난 이 그림이 제일 재밌는 것 같고, 재밌는 건 이게 제일 재밌는데, 예쁜 거는, <laughs> 아, 이거 저거 게임하는 것도 너무 재밌, 일 층에 있는 그 파도, 그게 제일 예쁜 것 같아, 나는.
이게 제일 재밌대요. 파도.
그, 아, 여기네. 진짜 숨어있다.
이렇게
응, 아무도 없어. 어떻게 넣어가야 되나?
감사합니다.
맞지?
응.
예쁘다.
여기 한, 여기 큐어가.
응. 안녕하세요.
아, 예쁘다.
이게 팝콘도 맛있는가, 여기?
그만 여기. 엄청 맛있어 보이는데? 비주얼 너무 좋아.
팝콘도 하나 사볼까?
너 뭐뭐 먹어봤어?
나 여기?
어.
아무것도 안 먹어봤어.
안 먹어봤어?
어.
어.
아무것도 몰라. 좀만 더 싸갔으면 좋겠어.
그래?
어, 예뻐.
모아놓으니까, 맞지?
응. 근데 마지막에 진짜 갑자기 예쁜 게 툭 튀어나왔어.
응. 맞아.
이게 제일 예뻐.
제일 예뻐? 너는? 난 첫 번째 게 제일 예쁜 거 같아.
이게 제일 예뻐.
어. 미안.
봐봐, 앞에 뭐 있잖아.
있어? <laughs> 미안이 아니야?
<laughs> 앞에 뭐 있잖아. 그러니까 얘? 예미, 새?
예미야?
예미한?
음, 뭔지 알겠다. 우와, 너무 좋아.
어, 근데 진짜 딱, 딱, 어, 적당한 거 사왔네.
딱이야, 딱. 응. 진짜 딱 필요한 거였어.
아주 굿. 아주 굿.
뭘, 너 뭐 마실래? 두 개 다.
그럼 나는 연귤티 먹어볼래.
이거?
응.
난 이거 먹을래.
좋아. 아이고, 아이고.
음, 향 좋다.
오, 우와, 얘도, 얘도 노, 노란데?
응. 향이 확 나. 듣자마자. 맞지?
음, 음.
상큼한 향이. 좋다.
아,
음!
오, 되게 달달한데?
탱크콩. 너무 궁금해.
안 흘리게 조심히 먹어야겠다.
되게 담백하다.
응.
신기한 맛이다.
음.
이걸 왜 많이 줬는지 알겠어.
맛있어?
아니, 맛있지, 맛은 엄- 아무 맛이 안 나는데 뭔가 이걸 먹으니까 얘가 땡겨.
음. 근데 이렇게 찰기가 없는데 어떻게 싸지?
그러니까. 약간 끝에는 말랭이처럼 쫀득하고 안에는 촉촉해.
음, 음. 맞아. 헉, 어제 고구마 말랭이 사 먹었는데. 음, 음.
맛있지?
맛있어. 맛있어.
맛있지? 찐이야, 여기 진짜.
진짜 꿀고구마다. 음, 음. 대박. 진짜 맨날 사 먹을 만하다.